당근 무 배추. 딸도 뭐 먹다 싶어? 다른 포도. 딸도 뭐 먹다 싶어? 포도랑 수박. 딸도 밥 먹다 싶어? 딸. 브로콜리. 딸도 밥 먹다 싶어? 응 이렇게면 될것 같아. 얼른 갖다줘 아빠, <laughs> 빠재미는 <laughs> <laughs> 책이야? 알았어 빠빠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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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엄마 선크림안 발랐어 엄마 <laughs> 엄마가 아가들 챙기다가 실수로 선크림을 안발랐대 공해서아 <laughs> 괜찮아? 바디 아, 바 아까도 풍 바디 아

으아 잘했어. 아빠도 기다리고 있지? 아빠 아 혼자서 자아 여기 있어 기다립니다. 아빠 <laughs> 아들 뭐 먹고 싶어? 엄마 보고. 엄마 보고 말해어 먹고 싶어. 까까? 강냉이? 먹고 싶어? 얼만큼 먹고 싶어? 하나만 사? 많이 먹가시어 플러스 에서원 그럼 <laughs> 아빠 하나, 하나 사랑해 하나 해서 먹어 아빠 하나 사랑해 하나 해서 먹을까? <laughs> 우리 안 샀어. 왜? 왜, 왜안 샀어 우리 저 스누피 잠옷이 필요 없어 왜 피로해? 엄마만 피 없어. 응. 아. 마이크? 응? 나 아직도, 찾고 있어. 아직도 찾고 있어? 엄마 아빠 행복이 다 기다리고 있어. 사랑해 조 마이크 기다리고 있어, 사랑아. 응 앉아 매세딸 강매고. 시동 켜고 어. 죠 <laughs> 티티 <laughs> <Andrea> 도착